부자들이 들려주는 돈과 투자의 비밀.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제2회. 부자들에게서 배우는 6가지 교훈. 오늘은 52page 나를 30년간 부자 마인드를 가르쳐 주셨던 부자 아빠. 친구인 마이크의 아버지를 9살짜리 소년이 두 번째 만나서 무엇을 따지는 가를 읽어드립니다. 마이크의 아버지가 사무실에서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다. 전화로 무슨 얘기를 하며 나를 철저히 무시하고 있었다. 이제 나는 밖으로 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마침내 15분이 지난 9시 정각에 부자 아버지는 사무실 밖으로 나왔다. 그리고는 말없이 나에게 손짓으로 작은 사무실로 들어오라고 했다. 돈을 더 주지 않으면 일을 그만둘 거라고 하던데. 부자 아버지는 그렇게 말하면서 의자에서 몸을 돌렸다. 아저씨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까요. 내가 거의 울 듯 한 목소리로 그렇게 내뱉었다. 어린아이로서 어른과 대적하는 것은 정말로 무서운 일이었다. 내가 가게에서 일을 하면 돈 버는 법을 가르쳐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을 했어요. 정말 열심히 일했다고요. 야구 경기도 포기하고 일을 했어요. 그런데 또 아저씨는 또 책 약속을 다 안 지키세요? 나에게 아무것도 가르쳐 주시지 않았잖아요. 아저씨는 마을 사람들의 얘기처럼 사기꾼이에요. 아저씨는 욕심쟁이에요. 아저씨는 돈밖에 모르고 직원들에게는 관심이 없어요. 나를 기다리게 하면서 무시하고 말았어요. 나는 어린아이일 뿐이에요. 그리고 나는 더 좋은 대접을 받아야만 해요. 부자 아버지는 회전의자에서 몸을 돌리며 양손으로 턱을 그었다. 어찌 보면 나를 관찰하는 것도 같았다. 그분은 나를 연구하고 있는 것 같았다. 그만하면 괜찮구나. 그분이 말했다. 한 달도 안 돼서 너는 대다수의 내 직원들처럼 말하는구나. 뭐라고요? 내가 물었다. 그분의 말을 이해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불만을 터뜨렸다. 나는 아저씨가 약속을 지켜서 돈 버는 법을 가르쳐 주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나를 괴롭히고 있어요. 그것은 잔인한 일이에요. 정말로 잔인한 일이라고요. 나는 너를 가르치고 있다. 부자 아버지가 조용히 얘기했다. 무엇을 가르쳐 주셨나요? 내가 화를 내며 말했다. 아저씨는 나에게 말을 하신 적도 없어요. 그리고 나는 한 시간에 10센트를 받고 일했어요. 하, 이 일에 대해 정부에 신고해야겠어요. 아동보호법이 있는 걸 아시죠? 우리 아버지가 정부에서 일한다는 것도 아시죠? 와우. 부자 아버지가 말했다. 이제 너는 내 밑에서 일을 했던 사람들과 똑같이 얘기하는구나. 내가 해고했거나 스스로 그만둔 사람들처럼 말이다.
무슨 텔, 할돛 러떡 대책 있으시죠? 나는 스스로 용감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아저씨를 다그쳤다. 아저씨는 내게 거짓말을 했어요. 나는 일을 했는데 아저씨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아저씨는 나에게 어떤 것도 가르치지 않았어요. 내가 어떤 것도 가르치지 않았는지 어떻게 아니? 부자 아버지가 조용히 물었다. 나에게 얘기를 한 적이 없잖아요. 나는 3주 동안 일을 했는데 아저씨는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았어요. 내가 당돌하게 얘기했다. 얘기길 하거나 돛, 러떡 가르치는 부자 아버지가 물었다. 그렇죠. 내가 대답했다. 그건 학교에서나 하는 일이야. 그분이 미소를 지으며 얘기했다. 우리의 삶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 그리고 우리의 삶은 가장 좋은 선생이야. 대개의 경우 삶은 얘기를 하지 않아. 그냥 우리를 내두를 뿐이지. 한번 내두를 때마다 삶은 이렇게 얘기하지. 잠에서 깨어나라. 내가 네게 무언가를 가르치겠다. 이 아저씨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나는 혼자서 말없이 이렇게 물었다. 삶이 나를 내두르는 것이 나를 가르치는 거라고. 나는 이제 그만둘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다. 나는 정말로 사기꾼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다. 삶의 교훈을 배우면서 더 잘 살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삶이 계속해서 우리를 내두르지. 사람들이 하는 일은 두 가지야. 어떤 사람들은 삶이 그냥 자신을 내두르도록 내버려둬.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화를 내면서 대들곤 하지. 하지만 그들은 상사나 일자리 혹은 남편이나 아내에게 대든다. 그들은 삶이 자신을 내두른다는 점을 모르지. 나는 그분의 얘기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삶은 우리 모두를 내두르지. 어떤 사람들은 포기하고 어떤 사람들은 싸우지. 몇몇 사람들은 배움을 얻고 계속하지. 이런 사람들은 삶이 자신들을 내두르는 것을 환영해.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무엇인가를 스스로 배워야 함을 의미하지. 그들은 배우면서 계속하지. 하지만 대부분은 포기하고 너처럼 몇몇은 싸우지. 부자 아버지는 자리에서 일어나 낡고 색이 바랜 나무 창문을 닫았다. 내가 이런 교훈을 배운다면 현명하고 부유하고 행복한 젊은이로 자랄 수 있단다. 하지만 이런 교훈을 배우지 못한다면 너는 평생 일자리를 탓하고 월급이 적거나 못된 상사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고 불평하게 될 거다. 52페이지부터 54페이지까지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남부자 따라잡기 R&D 재테크투자연구소 제공.